재벌의 비리를 폭로했지만 오히려 거액의 역소송에 휘말린 기자의 이름은 미켈 블룸키스트. 그 때문에 밀레니엄사는 위기를 맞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명성이 바닥으로 치닫고 있는 그를 눈여겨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죠. 사설 정보 기관에 그의 뒷조사를 맡긴 의뢰인은. 보고서를 받아본 뒤 너무나도 디테일한 결과물에 놀라고 맙니다. 사람을 극도로 경계하는 천재 아웃사이더 의원 리즈베스에게 미켈을 검증하기 위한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그렇게 자신도 모르게 검증을 받아버린 미켈은 어느 재벌의 저택을 방문하며 그는 한 소녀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This is Harriet. 또 다른 재벌가인 벵거 가문의 큰 어르신 헨릭은 치욕스러울 만한 자신의 가족사까지도 미켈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She was bright. Curious. Something happened to her. Someone in the family murdered Harriet. Harriet was 16. 40년 전 어느 날 섬을 이어주는 다리 위에서 교통사고가 일어났고 가족들 모두가 그 현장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헨릭의 말. 그리고 집에 있는 해리엇을 보았다는 가정부 안나의 증언을 이야기하죠. 사춘기 소녀의 일탈과 단순 사고를 이야기하는 미켈에게 지난 40년 동안 한 소녀를 찾으려 했던 헨릭은그 범인이 다른 이도 아닌 가족 중한 명이라고 확신합니다. 소송으로 망하기 직전인 미켈은. 제안을 거절하려 하지만 헨릭은 그에게 커다란 떡밥을 던져줍니다. What I Hans, 유일한 살길을 거부할 수 없었던 미켈은 헨릭이 지난 40년간 모아온 해리엇에 관한 모든 자료들을 받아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사에 착수합니다. 당시 사건을 조사했던 모렐 경관을 찾아가 사건의 가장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되는 페리엇의 개인 수첩에 관해 묻습니다. Page, 단순히 전화번호라고 이야기하는 모렐 경관. 그러면서 젊은 시절 그에게 미의 계열이란 불명예를 남겨주었던 레베카라는 여인의 살인 사건을 언급합니다. 미켈은 알수 없는 문자들의 의미가 더 궁금해집니다. 범죄 경력으로 문제가 많은 리즈베스는 후견인이 갑자기 쓰러지며 또다시 정부의 관리하에 들어가는데 하필 그녀를 맡게 된 정부 공무원이 개 변태 쓰레기였던 것이죠. Up, 10원짜리 하나까지 허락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중요한 노트북이 박살나버린 그녀는 필요한 돈을 요청하려 하지만 집으로 찾아오라는 공무원의 음흉한 목소리 그리고 그 미래를 알고 있는 그녀 그녀는 모든 것을 가방 속 카메라의 증거로 남기며 복수를 다짐합니다 미켈은 대외적으로 헨리의 자서전을 집필한다는 목적으로 헤리엇과 가까운 가족들부터 조사를 시작합니다. You're, you're writing a book now, Martin s a 헨리의 조카이자 헤리엇의 오빠인 마틴을 찾아가 저녁을 즐기던 중책 이야기에 마틴의 약혼녀는 모두가 아는 이야기인 듯헤리엇의관에 묻고 마틴은 동생의 비극을 떠올리며 참담해하죠. 헨닉은 uh, this is, this is really 미켈에게 약속한 대로 베네수트 롬을 견제해주고, 리즈베스는 무슨 이유인지 타투 장비를 구입하죠. 그리고 미켈을 뒷조사할 때부터 흥미로웠던 베네수트 롬을 실시간 모니터링합니다. 리스벨. 인테피어런트. I, I, I feel a bit badly. Me too. <laughs> 모든 것을 철저하게 준비 <laughs> We're going to go to my bank and tell them that I alone have access to my money. No. <laughs> The a b s e n c is hard most of all. So I'm going to make it easier for you. l y e still. I've never done this before. <laughs> 미켈은 해리옥과 가장 친했던 사촌언니 애니타를 찾아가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만 그녀 또한 모두가 아는 사실이 본인이 아는 전부라며 대답에 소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돈만 많은 콩가루 집안가는 18살 이후로 담 쌓고 살았다는 애니타 당시 사진이 더 있을 거라 생각한 미켈은 지역 신문사를 찾습니다 그리고 찾아낸 흑백 필름 속에서 캐리어시 무언가에 놀라 달아나는 장면을 목격하죠. What are you doing here? I'm on my way to Clefio. I can only stay a couple of hours. What's in Clefio? Bible camp. 갑작스러운 딸의 방문이 반갑기만한 미켈은 그동안 무심한 아빠였던 자신에 대해 딸에게 미안해합니다. But I never o i n g t o you not to tell me something because you think I might not want to hear it. That's what I'm doing. Well, it Was nice seeing you. 잠깐의 방문으로 뜻하지 않은 대박 힌트를 아빠에게 던져주고 떠나는 딸. 서둘러 돌아온 미켈은 의문의 글자들의 의미들을 하나씩 확인해 갑니다. 성경 구절을 읽자마자 떠오르는 하나의 사건. 그는 머릴 경관에게 전화를 겁니다. Well, the good news is he 이제야 무언가 실마리를 잡아가려는 미켈은 보험과도 같은 햇닉이 갑자기 쓰러지며 불안함이 엄습해 오는데, 촉박한 시간과 증거의 확실함을 위해 조수를 요청하죠. 그런데 한다는 소리가. I know an excellent one. She did the background check on you. The what? Who is it? It's Mikhail Blomquist. Who do you think you are? I'm the guy. 사람에 대한 경계심으로 좀처럼 흥미가 없는 리즈베스에게 분명히 그녀가 흥미를 느낄만한 사건임을 확신하고 있는 비켈은 쿠란드 제안을 던집니다. And if not, I'll do the washing up and you'll never see me again. What kind of research? I want you to help me catch a killer of women.

How exactly was she killed? But when was the last time you ate? I have a high metabolism I can put on weight. What I'm about to show you on an empty stomach. If a woman approaches any beast and lies with it upon them. Any problems finding the place? Everyone in town knows who and where you are. The five cases from Harriet's list. and five more she missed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살인 사건들이 관련되어 있다는 리지베스는 미켈에게 결과 브리핑을 시작하죠. 그리고 희생자들의 죽음들은 하나같이 정확히 성경 구절과 맞아떨어집니다. Found in a barn, stabbed and raped with farm. Next Eva Gustafsson 1960. A runaway, raped. What could that have to do with a teenager living on an island? She was looking for him too. 호기심 만던 해리엇도 그 살인마를 찾고 있었고 지금까지 정황들은 한 곳을 가리킵니다. 다음날 아침 문 앞에 무언가를 보고 놀란 미켈. Fuck! 그것은 미켈의 외로움을 달래주던 고양이의 토막난 사체였습니다. 누군가의 경고였죠. <laughs> 해리엇과 마틴의 아빠 고프리드의 죽음 현장을 찾은 미켈은 두 번째 경고를 받습니다. <laughs> Just be careful. It's, it's my eye. 뜻하지 않았던 위기에 당황하고 있는 그에게, 리즈베스는 뜻하지 않았던 하룻밤을 함께하고, 둘은 다음날 뜬금없이 서로에게 고백을 합니다. 벵거그룹과 like like 피해 여성들의 연관성을 찾아야 하는 리즈베스는 기업 자료실로 찾아가 우선 지도위에 희생자들을 표시하죠. 지역 신문에 실린 뱅거 기업 소식을 확인하면 알 수록 모든 범죄 지역의 해리엇의 아버지 고프리드가 존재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 리즈베스. 하지만 마지막 사건은 시기가 맞지 않았습니다. 조사를 이어가는 그녀는 지역 신문에서 보이지 않았던 인물 마틴을 산의 잡지에서 발견하는데. 그 사실은 한 장의 결정적 사진과 연결지어집니다 팔란 또한 헨릭의 동생에게 사진에 관해 묻다가 마틴이 입고 있는 교복에서 단서를 찾으며 그도 리즈베스와 같은 사진으로 연결되는 결론을 얻습니다. 미켈은 이제 범인이라 확신한 마틴을 만나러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미켈의 불안한 눈빛과 분위기는 오히려 마틴의 살인 본능을 일깨워주죠. 의문의 문이 열리고 리즈베스는 바이크에 시동을 겁니다. 가스로인해 미켈은 정신을 잃고 마틴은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정교한 살인을 벌여왔는지 털어놓습니다. 얼마 전 함께한 저녁 식사 때도 이 공간에서 또 다른 피해 여성이 죽음을 맞이하고 있었다는 마틴의 말. 미켈은 해리엇의 죽음을 묻지만 마틴은 모른다는 듯되묻습니다 Just g 헤리엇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이제 대화조차 지겨워진 마틴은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린 미켈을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미켈은 위기를 모면하고 마틴은 도주를 시작합니다 미켈의 본능적인 집요함과 리즈베스의 천재적인 해킹 능력으로 미궁에 빠졌던 단서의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춰나가는 긴장감 넘치는 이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1억 명의 독자를 가진 스티그라르손의 소설, 밀레니엄의 그첫 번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데이비 핀처라는 감독의 이름만으로도 후회하지 않을 영화, 여자를 증오한 남자들, 용문신을 한 손에 였습니다